Ab workout that you're gonna do. 날씨가 어떻든, 헬스장을 가던 안 가든, 집에 있던, 몸이 안 좋던, 배가 부르던, 비가 오나 눈이 오나, 개가 방해를 하나, 춥나 덥나, 개가 자꾸 방해를 하나, 무조건 한다. 근육시 스타일. 어떤 상황에서도 <laughs> 무조건 헬스 복근 운동은 할 수 있어요. 신기가 옆에 있나? <laughs> 근육씨의 혹한기 ab workout 따라해보세요. 다섯 가지. 저기요, 부담스러워요 사장님. 사장님, 나 운동하자요 사장님. 부담스럽다고 사장님. 예? 아저씨, 아 거리지 마시고요. <laughs> 운동 조용히 좀 하세요. 예? 사장님, 헬스장이 방해 아니야? 여기 내 헬스장이라고. This is 버프성 타운 right here. 왜 이렇게 시끄럽게 운동하세요? 아유 저기요 사장님. 아 뭐야, 빌런이야? 헬스장 빌런이세요? 시까맣게 생겨갖고 말이야. 사장님, 시간 오버했어요. 빨리 가세요 이제. 너무 오래 오래 계셨어요 여기. 일일 입장 일 회 한 시간이에요 여기. 아셨죠? 가세요 집에 이제. 아우 헬스장 빌런 조용히 좀 운동해. 아우 진짜, 아우 부담스러워. 사장님 집에 가세요 빨리. 자, 떠나세요. 아, 나 무슨 말 하려고 했는데 까먹었잖아.